안녕하세요, 임태형입니다. 영재고, 과학고, 자사고, 외고, 국제고로 대표되는 우리나라 특목자사고 올해 입시는 전반적인 경쟁률 약세가 예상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에서는 전년 대비 지원자 수 증가세가 뚜렷했지만 올해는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특목자사고들의 인기가 떨어졌다기보다는 입시 구도적인 측면에서 큰 폭의 경쟁률 상승은 어려운 상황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 작년 중삼 학생 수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가까이 많았던 반면 올해 중삼인 이천팔 년생들은 이천칠 년생 대비 오 퍼센트 정도가 감소했습니다. 고교 정책이나 대입 유불리 관련해서는 선배들과 큰 차이가 없지만 지난해 경쟁률이 크게 오른 점이 올해 지원자들에게는 다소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별 학교별로 경쟁률 양상은 다를 수 있는데 지난해 지원자 수가 가장 많이 늘었던 외고 국제고의 경우 아직 평균 경쟁률은 높지 않은 수준이지만 최근 이과 강세 대입으로 인해서 많은 학생들이 문과 진로 선택을 꺼리고 있다는 점이 경쟁률 추가 상승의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원서 접수가 한참 진행 중인 영재학교는 의대 지원을 막는 정책이 점차 강화되고 있는 상황이라 과거에 의대 진학률이 높았던 상위권 영재고를 중심으로 경쟁률 약세가 예상됩니다. 과학고는 영재고에 비해서 의대 진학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지 않았고 전반적인 이과 진로 선택 학생들이 증가 추세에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크게 오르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의 강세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사고의 경우 지난해 전국 단위 모집 자사고들은 지원자 수가 크게 늘었지만 광역 단위 모집 자사고로 대표되는 서울 지역 자사고들은 상대적으로 경쟁률 상승폭이 크지 않았습니다. 올해도 이런 추세가 어느 정도는 이어질 전망인데요. 전국 단위 모집 자사고들은 의대 입시 열풍과 상위권 대학들의 정시 모집 확대, 수험생들의 이과 쏠림 현상 등으로 인해서 관심도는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률이 이 대 일을 넘는 학교들의 경우 일 단계 내신컷이 오르면서 내신에 비가 있는 학생들의 지원이 실질적으로 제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올해 경쟁률이 크게 오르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중삼 학생들이 치르게 될 이천이십칠 학년도 대입은 아직 확정된 것은 없지만 지금의 대입과 큰 틀에서 차이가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개별 대학별로 매년 약간의 입시 변화 시도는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고교 학점제와 내신 절대평가제, 또 새로운 교육과정이 본격적으로 적용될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이전에는 현실적으로 큰 변화가 있기는 어렵겠습니다. 물론 올해 중삼 학생들 중 재수를 선택하는 학생들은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을 치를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영향은 불가피한 상황인데요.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 정책의 대략적인 방향성은 내년 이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나올 예정이고, 대학들의 보다 구체적인 학생 선발 방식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후에나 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현재 중이 학생들의 경우는 내년 이월 정책 발표를 눈여겨보시되 세부적인 대입 유불리보다는 학생의 진로 방향이나 계열 성향을 중심으로 고입을 대비하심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변화가 특목자사고 학생들에게 불리한 쪽으로 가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큰 변화를 앞두고 있고 그 여파를 정확히 예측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학생 개인 상황에 맞춰 따져봐야 하는 것들이 이전보다 더 많아지는 것은 어쩔 수 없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달면 합격.